또 안 해 낚시?
더워.
덥다고 해서 뭐 자기 싫어했어. 아, 지원이 그, <laughs> 그 하나 있을 때 선풍기 가지고 그 잘못했다. 지원아, 여기 파란색 가방에 아이스팩 있어. 아니면 물병 있어. 저기 봐봐, 왼쪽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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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왼쪽에 네 의자 있는 바로 왼쪽에 아이스팩 하나 꺼내가지고 얼굴하고 이쪽에 목이나 이런 데 대고 있으면 좀 시원할 거야.
형수 유튜브 구독 안 했지?
몰라?
구독했으면 라이브 볼 수 있는데. 지금 저희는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새벽 네 시에 나와서 다섯 시에 배를 탔는데 지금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 엄청 더워요 지금. 지금 지원이는 벌써 지쳐가고요.
꺼냈었나? 아이스팩? 안에 있잖아.
지금 고기가 없어요.
안 할 거야.
고기가 없어. 더워서 없나 왜 없나 모르겠네. 어우, 지원이는 지금 낚시를 했다 말았다.
왜 저렇게 낚시를 할까, 지원아?
아니, 잘못.
어? 낚싯대를 팍팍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거 네가 알아서 가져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네가 알아서
어? 자, 보시면 이랬습니다. 여기가 저기가 거조대교인가?
가져도.
가조도, 가조대교. 저기 아저씨는 아까 한 마리 잡았어요. 부러워요. 저희는 잡을 수 있겠죠? 여기 근데 다 여기 이상한 양식장이에요. 굴 양식장이래요 여기가 지금. 그거 알죠? 낚시꾼들 멘트. 뭐 입질이 온다. 아까부터 뭐 입질이 온다는데 <laughs> 입질, 입질, 입질만 계속. 어? 뭐야 깜짝이야. 고기 띈 줄 알았네. 지원아 놀래키지 말라고.
아?
오늘 촬영을 그냥 정호 형이랑 이렇게 심심한 날 고프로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라이브 방송 밖에서 하니까 좋네. 또 뭐가 문제야 얘기해봐. 또 뭐가 문제인데. <laughs> 또 뭐야 뭐야.
소세지.
소세지?
저, 저, 가져와서 쓰고.
보시면 이렇게 뭐 미끼 문제, 무슨 물때 문제, 수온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아빠 그냥 이거
그, 그 중에 하나를 택할 거예요.
안 돼. 아빠가 얘기했잖아. 요 정도 딱 쓰라고, 요 정도.
둘이 하루 종일 싸워요 또.
알았어.
말을 안 들어. 조그만한 게. 응? 시킨 대로 좀 하면 안 되겠니? 반지와.
언제 잡는 거야 도대체?
아, 기다려. 야, 던지가 잡아 바로 잡으면은 그게 낚시냐? 어? 어업이지.
게임 낚시는 던지면 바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게 게임이지. 현실이랑 다른 거잖아. 아, 근데 입질이 없어 왜? 보자, 지원이.
보면은 저런 식으로 넣어요. 이런 식으로 넣고 이게 수심 아래까지 내려간대요. 내려가서 그 물고기가 뭐 여기 없는 것 같아.
왜 왜?
아저씨가 잘못 내려줬어 우리 지금. 엄한 데 내려줘갖고 지금.
우리가 멍청이들
아까 보시면 저 아저씨는 아까 한 마리 잡았어요.
어디한지
망둥어 잡은 거 아니야? 망둥어? 여기 망둥어도 있나? 여기 대상 어종이 뭡니까?
감성돔
감성돔. <laughs> 날 샜다.
이거 나이스. 잡을 때 기다려봐.
아니 감성돔이 진짜 있긴 있어 여기?
어, 있어.
형 잡아봤어?
될 수가 없다니까.
셀 수 없잖아. 어? 왜 왜?
왜 지원이? 어, 그걸 해도 돼.
아휴, 엄청 더워 지금. 여기 뭐 없어. 그늘이 없어. 저기 옆에 누워야 돼. 저, 저 옆에 <laughs> 그늘이 없어. 타 죽어 여기. 세 분, 세 분 누가 보는지 모르겠는데 저 댓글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가로로 핸드폰 잡고 있어갖고. 여기 얼마냐면요, 배가 육, 육만 원?
일 인 이 인 육만 원.
일, 일 인 이 인 육만 원. 그리고 일 인 추가 시 이만 원인가?
만 원 더.
만 원 더. 그래서 칠만 원 내고 들어왔습니다.
칠만.
그냥 칠만 원이면 지원이랑 셋이 어디 저희 뭐 고기 구워 먹으러 가거나 어디 이빠이 먹었어요 그냥. 오늘 한 마리 무조건 잡아야 된다요. 어?
캐스팅을 핑계로 낚싯대로 때릴 수 있다 너 이렇게.
우리 이거 저거야. 어? 명유한 거의 돈 사이즈니까 잡아야 돼. 내가 얼마 썼어? 나 육만 원 썼으니까 둘이 십삼만 원 썼. 명유값이야 명유값. 오늘 저희 다른 팀들 뭐야 저희 팀들은 다 일하고 있어.
나, 나는 아니잖아.
다 아닌가?
응.
저희만 휴가를 내고, 왜냐면 지원이 요즘 낚시하고 싶다 그래갖고 같이 나왔습니다.
지원아 그쪽으로 말고 왼쪽으로.
잡았어?
지원아 다시 올려, 다시 올려, 다시 올려.
너 그거 또 또 또 그거 묶인다이.
다 올려. 그냥 감아서 올려. 그 왜 줄 있는 쪽으로 던지냐. 이거 안 도와줄 거야. 자꾸 말 안 듣고 하면. 뭐라 또 뭐라 뭐라 하는 거야. 어, 왼쪽으로.
미끼는 크릴하고 그 몰라요?
경단.
명단, 경단, 그리고 뭐 소세지 같이 생긴 거 그거 쓰고 있어요.
경단. 그것도 경단.
그것도 경단이래요.
지원이 망했어. 지금 또 꼬이는 것 같아. 아우 더워. 이따 잡게 되면 한번 영상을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뭐 제가 보기엔 저희가 오늘 다섯 시까지 하거든요. 그 중에는 뭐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오늘 잡겠지. 봤죠? 애가 지금 애가 타요. 애가 타 지금. 솔직히 근데 지원이가 오고 싶어서 온 건지 이게 자기가 가고 싶어서 온 건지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저기 과거 대교인가? 이게 가조도 가조도 저게 섬이래요.
아, 저도.
섬. 저게 옛날에 그 감옥 아니었어? 아니야? 아, 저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감옥이 어디야? 감옥은 저 도로에서 좀.
아 그래? 아, 큰형이 그랬던 것 같은데 저기 원래 감옥이었다고?
아니야.
큰형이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지금도 일 엄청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 오늘 못 잡겠죠. 일단은 라이브 종료를 하겠습니다.
초를 쳐.
어떻게 끄는 거야?